안녕하세요, 미스터준우입니다. 아, 오늘 주인공인 친구예요. 일단 딱 자세만 봐도 상당히 시건방져 보이는 저 자세. 저 친구가 오늘 주인공인데, 저 친구가 주인공인 이유는 잠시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고요. 일단은 다른 친구 먼저 보여드릴게요. 방금 친구와 같은 종류의 친구예요. 어, 이 친구들은 크기는 대략적으로 제 손가락만한 친구들이고요. 성격도 상당히 온순한 쪽에 속하는 친구들이에요. 너무 작, 작은 친구들이라서 어, 겁은 많지만 이렇게 핸들링도 잘 되고요. 이렇게 손에 올렸을 때 겁도 없는 친구들이라서 제가 좋아하는 친구들 중에 하나예요. 일단 제일 큰 매력은 이 작은 외형? 성체가 되어도 여기서 엄청나게 크게 자라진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더 좋아하는 이유도 있고요. 이렇게 제가 만지는 걸 좋아하는데 어, 제가 방금 보여드린 그 친구는 어, 제가 만지려고 하면은 아주 그냥 제 손가락을 뜯어먹으려고 하는 친구예요. 오, 이 친구가 바로 그 주인공이고요. 방금 보여드린 친구와 같은 종류의 친구인데 어, 성격이 너무 달라가지고 저도 아직 이 친구 핸들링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. 그럼 한번 핸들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깜짝이야. 제가 이 친구가 이렇게 화내는 걸 알고 있는데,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만질 때마다 놀라네요. 정말 적응이 안 되는 친구 같아요. 이 친구는 이렇게 보면은, 어이 깜짝이야. 아, 좀 그만해. 이 친구는 보면은 이렇게 온 몸을 이렇게 이렇게 세워요. 외형이 작은 친구들은 이렇게 제 손처럼 큰 게 다가가면은 위협적으로 느끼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본인을 크게 만들려고 저렇게 몸집을 거대하게 만든다고 해요. 이 친구뿐만 아니라 이제 뭐 야생에서도 실제로 작은 체구의 동물들이 큰 체구의 동물들이 오면은 자신을 이제 위협적이고 강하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라고 하더라고요. 본능적인 행동이라고는 하나 아무래도 개체 스스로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시도는 하고 있지만 개체가 스트레스를 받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적당히 한번 해볼게요. 자, 처음에는 제가 마음의 준비가 좀 덜 됐던 거고요. 자, 지금 마음의 준비 굳게 먹고 한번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<laughs> 어휴, 나 좀 만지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될까? <laughs> 어. 근데 화내는 걸 자세히 보면은 저를 보고 화내는 게 아니에요. 어딘가가 허공을 향해서 화를 내는데 저는 아닌 것 같아요. 뭐 저한테 화내는 거 아닌 것 같은데? 그쵸? 화내는 사람이 내가 아니지? 나한테 화내는 게 아니지, 친구야. 좀만 나와보겠니? 아. 저렇게 해도 손가락은 물지 않는 것 같아요. 한번 대볼까요? 아, 물 것 같은데. 아, 물 것 같은데. 좀만 더. 좀만 더. 어, 안 되겠다. 아까 그 친구처럼 핸들링이 된 그날까지 저희, 아! 저, 저희 이 도전은 계속됩니다. 미스터준우 채널 오늘도 시청해서 감사하고요. 우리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요. 안녕. 너도 안녕. 어, 안녕.